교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가 본 동네에 이르시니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안심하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예수께서 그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마음에 악한 생각을 하느냐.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세상에서 죄를 사하는 권능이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라. 두 구절 다 같이 보겠습니다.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거늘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자, 오늘 제목이 죄와 질병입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면은 집중이 잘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여러분들이 집중하기 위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짧은 시간에 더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상의 과학자들이라든지 세상의 의사들이라든지 모든 지식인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세상 지식은 많이 가졌는지 모르지만 진짜 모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령의 역사를 모릅니다. 가장 중요한 건데 이거를 놓쳤어요. 성령의 역사를 놓쳤어요. 성령의 역사를 모른다는 것은 반대로 악령의 역사도 모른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자, 둘 중에 하나입니다. 어떤 사람은 성령의 하나님의 심부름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악령의 심부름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어요. 교회 다니면서도 그렇단 말입니다. 불신자들은 말할 것도 없고 교회 다니는데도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면 자꾸 이쪽으로 흘러갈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예배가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이 영혼이 있다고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불신자들도. 그런데 교회 다니는 사람 영혼이 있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관심이 없다는 겁니다. 관심이 전혀 없어요. 맨날 그러니까 육신적인 것만 따라가려고 그러고 맨날 나중심, 물질중심, 성공 중심에 빠져버리는 겁니다. 여기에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자꾸 어떻게 하냐, 흑암으로 빠져들어가는 겁니다. 기독교인들이 여기에 관심이 없는데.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존재라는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거를 몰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중풍병자에게 죄사함을 얘기를 했습니다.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2절에 마지막 하반절에 그렇게 돼 있죠. 그러니까 서기관들이 얘기하는 겁니다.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게 뭔 얘기하는 거냐면요, 이 사람들이 진짜로 서기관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죄가 뭔지를 몰라요. 교회 다니는데도 죄가 뭔지 모른다니까요. 죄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크게 성경에서 말하는 죄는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그게 첫 번째가 뭐냐면 원죄입니다. 원죄. 이것은 성경에만 가르치고 있는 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것은 어떤 겁니까? 다시 말하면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죄입니다. 창세기 3장에 시작되어 있다는 것은, 이것은 뭘 얘기하는 거냐면요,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출생 때부터 이 죄를 가지고 태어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한 그 죄를 우리가 그대로 가지고 출생을 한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운명과 팔자에 매여 사는 거예요. 이게 원죄입니다. 이게 창세기 3장에서 시작된 것이 이게 뭘 통해서 내려오느냐면 가문을 통해서 내려온다는 것을 몰라요. 나만 예수 잘 믿으면 되지. 그런데 이거를 모르면은 가문을 타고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겁니다. 원죄를 모르면은. 이게 뭐하는 얘기냐? 이게 창세기 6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요걸 갖다가 창세기 3장을 출생. 창세기 6장이에요. 창세기 6장이에요. 이래서 이것이 뭐냐면 온 세상을 완전히 장악해버렸습니다. 그게 창세기 11장입니다. 이렇게 돼버렸어요. 원죄에 대해서 너무 무지하니까는 마리아가 죄가 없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마리아가 원죄가 없다고 얘기한단 말입니다. 카톨릭에서 그렇게 가르치잖아요. 부모가 이 사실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 이것은 진짜 자녀에게 그대로 영향을 갑니다. 이걸 모르면 영향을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범죄라는 게 있잖아요. 이거는 누구든지 잘하는 거죠. 자범죄는 이것도 원죄에 매여서 죄를 짓게 되는 겁니다. 이게 없다면 이것이 없겠죠. 원죄에 매여서 죄를 짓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뭐냐? 자꾸 뭐냐? 악한 습관을 갖는 거예요. 계속해서 윤리적인 죄를 얘기하는 겁니다. 죄라는 것은요, 무엇이 죄인지를 가르쳐주는 게 있어요. 이게 법입니다. 제가 운동하러 가면은 개똥이 그렇게 많아요. 여기저기 딱 잘 안 가는데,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 피하니까 제가 만석공원에 크게 돌거든요. 외곽으로. 아침에. 그래서 사람들을 가능하면 접촉 안 하려고. 마스크 쓰면 긴 호흡하니까 이게 답답해요. 그래서 마스크를 안 쓰면서 사람 오면 또 얼른 썼다가 <laughs> 벗었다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다니잖아요. 저쪽 서울하든지 서울천이라든지 이쪽에는 사람들이 아침에 많이 다녀요. 그 길이 좁잖아요. 또 피하기도 그렇고. 근데 거기 가면 개똥이 그렇게 많아. 아이고, 그러면서 뭐냐, 속으로 아이고 인간들 그러면서 <laughs> 가끔가다 우리 집사람 가서 아이고 인간들 그래. 똥 싸고 치우지도 않고. <laughs> 그러니까 이것도 뭐냐면 그런 어떠한 게 규정이 있기 때문에 얘기하는 거예요. 하지 말라고 돼 있잖아요. 거기다 뭐 현수막도 이렇게 해놨잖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뭐냐면 죄예요. 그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여기서 왔기 때문에 그거를 못 지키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서 뭐가 있냐면 성경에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조상죄입니다. 무슨 조상죄가 있냐? 있어요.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5절에 보면 우상숭배하는 죄는 3, 4대까지 내려간다고 되어 있어요. 우상숭배지 3, 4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25절입니다. 예수님께서 법정에서 그 죄에 대한 판결을 받잖아요. 그때에 빌라도는 죄를 찾지 못했다고 그랬어요. 죄가 없다. 그러니까 거기에 유대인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은 명절이면은 한 번씩 죄인들을 석방하잖아요. 그 특별 사면해가지고. 그래서 그때 예수님을 그냥 놓아줄까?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바라바. <laughs> 바라바를 놔주라는 거예요. 흉악한 범죄인을 놔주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이 뭐라냐. 그래, 그러면 니들 법대로 해라. 우리는 사람을 죽이는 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면 좋겠냐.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이라는 거예요. 그때에 빌라도가 할 수 없이 나는 죄가 없다. 양푼에다가 물을 떠다가 손을 씻습니다. 그때 이들이 한 소리입니다. 그의 죄의 값을 우리와 우리 자손들에게 돌리라. 그게 그대로 간 거예요. 핏값이. AD 70년에 완전히 후대들이 완전히 멸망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잖아요. 디도 장군에 의해 가지고 완전히 유대인 말살을 시키잖아요. 자, 보세요. <clears throat> 성경에 보면 열왕기하 5장 27절입니다. 이게 열왕기하 5장 27절, 이게 누구 얘기하는 거죠? 나아만 장군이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문둥병을 치유받고 돌아가잖아요. 근데 많은 그러한 그 재물을 가지고 왔어요. 두 수레에다 가득 채워 가지고 왔다. 제가 수레에다 가득 차고. 그러니까 그거를 엘리사가 안 받았어요. 그런데 거기서 게하시가 그거를 보고 쫓아가는 거예요. 나아만은 다 싣고 돌아가는데 가가지고 뭐냐면 은 한 달란트하고 옷 두 벌을 우리 주인이 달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니야, 은 한 달란트가 되겠냐. 두 달란트 주고 옷 두 벌을 줬어요. 근데 그게 엘리사가 모를 리가 없죠. 그래서 엘리사한테 하는 겁니다. 엘리사가 이 게하시 이 사원에게 얘기를 한 겁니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아만의 병이 내게 들어 네 후손에게 들어 영원토록 이루리라 그랬어요. 아니, 게하시가 잘못했는데 후손들까지. 이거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게하시가 잘못했는데 후손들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에는요. 그 우상숭배하는 게 <clears throat> 내가 예수 잘 믿고 신앙생활 잘 하는데도 불구하고 이거를 모르면은 내가 그대로 당하는 거예요. 알아야 돼요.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뭘 얘기했냐면 이 죄를 얘기한 겁니다. 이게 치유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바로 죄 용서받는 겁니다. 그 예수님께서 얘기하잖아요. 어떤 것이 더 쉽겠느냐? 침상을 들고 가라 하는 거하고 죄 사함 받으라는 거 어떤 게 더 쉽겠느냐 이거예요. 무엇이 더 중요하겠느냐 이겁니다. 그 침상 들고 가라 그래서 그 병 고친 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게 중요하단 말입니다. 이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9장 3절에 뭐냐면 서기관들이죠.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신성을 모독하도다 그랬단 말이에요. 진짜로 너무 죄에 대해서 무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걸 모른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뭐냐면 사단이라는 존재는 죄하고 관련이 있단 말입니다. 죄하고 관련이 있어요. 똥파리는 어디에 날라앉아요? 똥파리는 똥에. 그러니까 자꾸 똥파리가 날라오면은 똥 안 치고 똥파리만 쫓아내면 안 돼. 똥을 치우고 깨끗하게 하고 그래야지. 그러니까 그걸 알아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마귀에 눌린 모든 자를 고치시니 이는 하나님과 함께 하심이라 그랬거든요. 마귀에 눌려 있단 말이에요. 사단의 아래에 놓여 있는 겁니다. 에베소 2장 2절부터 3절에 이게 보통 어려운 건지 아십니까? 그때는 너희가 그 가운데 생하여 이 세상 풍속을 따르고 공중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사단의 심부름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래요. 진노라는 것은 바로 엄청난 그 불안, 두려움에 완전히 눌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세요. 죄 아래에 있는 겁니다. 마귀에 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자꾸 뭐에 걸리냐? 자범죄에 묶여 사는 겁니다. 이 자범죄라는 것을 이걸 해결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것은요, 내 인품에 자꾸 문제가 오는 거예요. 나의 성품에 계속해서 문제가 옵니다. 이것이 곧 뭐냐면 사단의 공격 루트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가 오느냐? 영적 질병에 걸리는 겁니다. 죄하고 내 병든 거하고 관계 있느냐? 관계 있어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관계 있어요. 아까 얘기했잖아. 게하시 관계 있어요. 있다니까요. 자, 봅시다. 그 다음에 뭐냐면 자범죄, 그 다음에 조상죄. 이것은 정신적인 부분과 재앙으로 표출할 경우가 많습니다. 정신적인 문제, 계속해서 오는 재앙, 이게 여기서부터 오는 겁니다. 게하시가 범죄했는데 후대들까지 뭐냐면 그 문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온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뭘 줬습니까? 복음을 주신 겁니다. 그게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여인의 후손이 와서 이것부터 해결하겠다는 겁니다. 이것으로 해서 왔기 때문에. 아담과 하와가 왜 범죄했습니까? 이것 때문에 범죄한 거 아닙니까? 사단에 의해 가지고 죄를 진 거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을 어겼잖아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잖아요. 그게 죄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렇게 범죄했단 말이에요. 사단과 연관이 되어 있는 이게 바로 원죄예요. 사단에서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자범죄를 짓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후대들까지 내려간단 말이에요. 내가 범죄한 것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라 처녀가 잉태 아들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 하리라 그랬거든요. 베드로가 말씀 고백했죠. 마태복음 16장 16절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것이 아니면 해결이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이사야서 53장 1절부터 6절까지 보세요. 그가 어떤 분이냐 설명하고 있습니다. 연한 순 같고 뭐 도살장에 불려적에 끌려가는 양과 같고 그러면서 얘기했잖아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면서 그는 흠모할 만한 것이 하나도 없다고 그랬어요. 멋지게 생기고 뭐 그런 사진 보면 예수님 사진 너무 멋지게 생겼잖아요. 그 예수님 생각이 예수님이 아니에요. 이사야서 53장에 보면은 안 그랬습니다. 그가 찔리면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하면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으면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으면 나음을 입었도다. 이분만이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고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기독교라는 것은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기독교라는 것은 바로 뭘 얘기하느냐? 복음의 본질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기독교는 복음의 본질을 얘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중풍병 환자가 나오는데 중풍병이 문제 아닙니다. 중풍병이 문제가 아니라 뭐부터 해결되느냐? 죄부터 해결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거를 먼저 말씀하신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떻게 왔느냐 이거예요. 원죄, 조상죄, 자범죄부터 해결한 겁니다. 그게 뭐예요? 삼죄, 이거부터 해결하는 거예요. 그걸 해결한 겁니다. 어떻게 이걸 해결할 수 있느냐? 이것은 바로 믿음으로만이 가능한 겁니다. 이게 믿는 거예요. 선행으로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천주교는 자꾸 선행 얘기하고 그러는데요, 그것 가지고는 불가능한 겁니다. 불교도 착한 일 많이 해야 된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무당도도 그래요. 업을 많이 써요. 좋은 일을 많이 해요. 그래서 무당집 가면은 항상 보면은 옛날에 가면 박카스 한 병씩, 박카스 제일 많이 얻어먹었어요. <laughs> 박카스 주고 들어와라 그래. 박카스. 굉장히 그럽니다. 어떤 사람은 소금 뿌리는 사람도 가끔 있고 그러지만, 왜 그러냐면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선행. 이건 원죄는 선행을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에서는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 이름으로만이 그걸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믿음을 우리가 갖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예수가 누구인지 이거를 잘 알아야 되죠. 이게 예수가 누구인지를 잘 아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의 출발입니다. 그런 이후에 우리가 문제 해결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그런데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과 유대인들은 뭐라고 합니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다고 주장하는 거예요. 제가 신학 공부할 때에 나이 많으신 분이 한 분이 늦게 들어오셔가지고 분위기 잡고 계신 분이 있었어요. 지금도 그 생각이 나요. 율법을 다 지키면 구원받는다. 끝까지 우기는 것이죠. 점잖게 앉아가지고 뭐 나이 어린 학생들하고 같이 이제 공부를 하니까 늦게 장로가 돼가지고 장로님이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는데 끝까지 인품도 좋아요. 점잖하시고. 근데 끝까지 속으로 뭐냐, 저분이 진짜 구원 받았을까? 인품 성품 좋다고 구원받는 게 아닌데, 제가 그런 생각까지 한 적이 있어요. 그거는 그러면은 율법 다 지켜 구원받는다면 예수가 뭘 필요합니까? 그러면 왜 교회 나옵니까? 교회 나올 필요가 뭐 있습니까? 그런 거 잘하는 게 천주교도 불교도 잘하고 있는데 유대인들하고 똑같이요. 그거는요. 우리가 아는 이 세 가지 죄는 이것은 그리스도만이 가능한 겁니다. 성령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 믿어짐으로 이게 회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복음의 본질입니다. 자, 복음이 뭡니까? 여기 결론 부분에서 얘기할 것을 이쪽으로 가야 되네요. 복음의 본질이 뭡니까? 로마서 1장 2절부터 3절입니다. 뭘 얘기하는 겁니까? 2절부터 4절까지. 집에 가서 한번 찾아보세요. 복음은 성경의 약속대로, 선지자의 약속대로 오셔야 돼요. 그 다음에 뭐냐면 죄가 없어요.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6장 13절부터 20절에 보니까 사람들이 자꾸 복음의 본질을 놓치니까 엘리야라, 예레미야라, 세례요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러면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이게 믿음으로 여기에 능력이 나타나는 겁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야고보서 5장 13절부터 몇 절까지입니까? 14절부터 17절까지. 야고보서 14절부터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그러면서 보세요. 믿음의 기도는 뭐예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누가 일으키셔요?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라. 그 다음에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죄 사함을 어떻게 받습니까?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그러니까 그리스도만이 죄 용서받고 그래야지만이 우리가 뭐냐? 치유의 회복의 은혜를 누리는 겁니다. 그리스도만이 사단의 권세를 꺾고 흑암과 저주에서 꺾고 그래서 우리가 치유 역사를 이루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결받을 수 있느냐? 중풍병자의 문제는 뭐냐 이거예요. 결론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이 문제 해결받을 수 있느냐 이거예요. 보세요. 중풍병이 문제가 아니고 뭐가 문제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죄 용서라고 그랬어요. 요거 요게 옮겨주면 돼요. 죄가 무슨 죄냐? 세 가지 죄. 여기에 대한 믿음을 가져라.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이 문제 해결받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가 누구냐? 예수가 누굽니까? 우리가 잘 알잖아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은 왜 나는 예수 믿는데 나는 계속 문제가 오는 이유가 뭐냐? 알아봐야 돼요. 나는 왜 안 되느냐?
우리가 이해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복음입니다. 우리가 복음을 바로 이해하고 우리가 정말 죄가 뭔지를 바로 이해해야 돼요. 난 예수 믿고 잘했는데 왜 안 되느냐? 여기 다 얘기를 했어요. 죄가 뭔지를 알아야 돼요. 아직도 내가 어디에 묶여 있는지 찾아봐야 돼요. 왜 그러느냐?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섬김을, 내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을 주기 위해 오셨다 그랬어요. 대속물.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속죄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끝나는 겁니다. 이걸 알면 이기게 돼 있습니다. 이걸 알면 이때부터 뭐가 오느냐? 진정한 응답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죄와 질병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무조건 질병 고쳐달라고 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바로 알아야 돼요. 바로 알아야 바로 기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가 죄와 질병에 대해서 말씀을 다시 한번 나눴습니다. 큰 은혜와 축복 있게 하시고 참 응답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